그래서 아름다운 주일입니다. <laughs> 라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왜 우리가 모이죠? 무슨 사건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주일날 모입니까?
예수님의 부활.
주인이 부활하신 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면서 주일날 모이기 시작한 겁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안식일날 모였죠. 금요일 저녁에서 토요일 저녁을 안식일이라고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초대교회 때부터 주일날 떡을 깨기 위해서 안식 후 첫날 모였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생을 살면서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삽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그에 따르는 결과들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는 만들어집니다. 물론 우리의 선택권 밖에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태어나면서 부모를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국적을 선택할 수도 없고요. 남자가 될 것인지 여자가 될 것인지 선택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이 있고 그 선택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만들어져 갑니다. 오늘만 해도 우리는 이미 많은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지 않고 하루 종일 누워 있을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다 하더라도 아침밥을 먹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오늘 여기 모인 분 중에서도 아침을 드시지 않고 오신 분들이 있을 텐데 지금 이제 시장하시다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아, 배고프다. 먹을 수 있었지만 먹지 않은 것이죠. 아침 시간을 보내고 교회에 나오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너무 피곤하니까 교회 못 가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혹시 오늘은 교회 가는 것보다 야외에 가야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제 사모님에게 잔소리를 들었나 봐요. 잔소리를 들었는데 무슨 잔소리를 들었냐면 사모님이 그런 거예요. 목사님한테. 목사님, 당신 설교가 은혜가 안 돼요 라고 얘기를 계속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어떻게 할게요? 시험에 지쳐가지고서 어느 주일날 예배 시간이 다 됐는데 도망가셨대요. 설교를 못한다고 사모님이 계속 그러니까 목사님이 선택하고 도망가 버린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 계신 분들은 오늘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기로 선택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아침에 일어나지 않고 하루 종일 잠만 자는 선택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너무 피곤하면 하루 종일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 생각도 않고 쉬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정말 힘들게 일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날이 꼭 하루 필요하죠. 그러나 피곤하다 하더라도 하루 종일 쉬는 것은 나쁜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는 주중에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아침에 운동을 갈 것인가 안 갈 것인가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가까운 것도 아니고 좀 차를 타고 한 20분 정도 가야 되는 그런 거리에 있는 운동장이기 때문에 갈 것인가 말 것인가를 늘 짧게 결정을 하게 되는데 대부분 갑니다. 근데 안 갈 때는 너무 피곤하니까 안 가거나 혹은 교회 일이 있어서 또 다른 일이 있어서 안 갑니다. 그런데 대체로 피곤해도 그날 운동을 갔다 오는 것이 그 나머지 시간을 더 활력 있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갔다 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선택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바른 선택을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은 우리에게 바르게 선택해야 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즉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버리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죠. 모세의 후계자로서 이스라엘을 이끈 사람입니다. 여호수아는 갈렙과 더불어서 단 두 명의 사람입니다. 출애굽한 1세대 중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단 두 명의 사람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에집트에서 나온 후 광야 생활 40년을 보내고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서는 이스라엘이 초기 가나안 정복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 섬기고 우상을 섬기지 말 것을 간곡하게 부탁한 말씀입니다. 신명기에 보면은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곡하게 당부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여호수아도 죽기 전에 이스라엘에게 당부의 명령을 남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갈대아 우르는 발전한 도시였고요. 그만큼 우상을 또 많이 섬기고 있는 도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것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한 것은 단지 후손이 많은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오히려 하나님만 섬기며 거룩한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시게 하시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의 후손 이스라엘이 큰 민족을 이루는 과정에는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과 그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머문 기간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애굽에서의 출애굽, 이것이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아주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 즉 야곱의 가족들은 기근을 피해서 애굽에 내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400년을 삽니다. 그리고 400년 동안 크게 번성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마지막에 애굽에서 모진 고난을 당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실 때 애굽 왕 바로에게 하신 말씀은 내 백성을 애굽에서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나를 섬길 수 있게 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것은 단지 어떤 정치적인 해방, 어떤 육체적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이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된 자유를 얻게 되는 해방이었습니다. 우상이 아닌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자기의 죽음을 앞두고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어떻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는지 회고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 때부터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과정을 회고를 합니다. 그리고 당부를 하죠. 오늘 말씀입니다. 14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기서 강 저쪽이라는 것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있었던 우상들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아모리 족속이라는 것은 가나안 땅에 있는 신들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든지 다른 신들인지 섬길 자를 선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자기와 자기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한 말을 글자 그대로 받아들이자면 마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겨도 좋고 우상을 섬겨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뜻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섬길 자를 택하라고 했을 때 그것은 다른 신을 섬겨도 좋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는 다른 선택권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선택할 선택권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지요.
아멘.
그러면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려고 하는 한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아멘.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고 명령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보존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성경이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는 이유는 이와 같이 분명하고 간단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게 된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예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자들에게 영향을 받아서 우상 숭배를 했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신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 때 복을 받게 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 때 받는 복은 따라가서 억지로 받는 복이 아니라 따라오는 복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셉의 경우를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도 저는 어려움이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물론 그 어려움이 뭡니까? 나의 죄 때문이라 그러면 회개해야 하겠습니다만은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고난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죠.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럴지라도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아주 천하에 착한, 법도 잘 지키고 매우 윤리적이고 너무너무 깨끗한 그리스도인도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그런 경우를 보여주는데요. 비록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지만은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하는 일마다 잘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사실 요셉이 뭐 착하고 요셉이 뭐 잘해서 그의 하는 일이 형통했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있고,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하는 일이 잘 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요셉은 종이었지만 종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주인 보디발은 요셉에게 가정 총무의 일을 맡겼습니다. 요셉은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갔지만 거기서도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요셉은 애굽의 옥에서 나와서 애굽의 기근에 대비해서 총리가 되고 애굽과 자기 가족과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도 유사한 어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예루살렘을 방문할 때 그는 죽음을 각오하고 방문을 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간다는 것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에 또 이끌려서 예루살렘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고소를 당해서 피고의 몸이 됩니다. 피고로서 바울은 억류되어서 재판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어려움을 당하죠. 그러나 바울은 억류되어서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비록 피고로서의 신분으로 로마에 압송되지만 그 과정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어려움을 당할 것을 예언을 하고 또 구원을 받을 것을 예언을 하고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셉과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선택했고 어려움을 당했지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했고 결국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선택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선택에는 항상 기준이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그 기준은 하나님입니다.
아멘.
우상이 아닙니다. 내 자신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그의 뜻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에게 궁극적인 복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버리고 그의 뜻을 버리는 것은 궁극적 저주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할 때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결정의 기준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그의 뜻을 결정 기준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체험하시는 복된 우리 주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